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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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네, 우리 하이라이트의 미니 5집 앨범 Switch On 카운트다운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실시간 댓글 반응 대박 가즈아.
대박 가자. 끼야, 으어, 오랜만이에요. 이렇게 남겨주셨고.
아, 지금 또 일 중이신 분들이 또 계시는구나.
아, 그치. 아직 이제 5시밖에 안 됐다 보니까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잘생겼어. 왜 이렇게 이뻐? 이렇게 해주시고요.
컴백 축하해.
네.
미모 미쳤다.
아, 그러니까요.
양요섭 잘생겼다.
오빠들 보려고 하루 종일 5시만 기다렸어요. 와, 진짜.
각자 인사를 한번 <laughs> 드려볼까요?
네네네.
좀 어색하긴 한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이라이트의 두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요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네, 안녕하세요. 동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하이라이트가 After Sunset 이후로 1년 4개월 만에 완전체로 컴백을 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올해는 또 멤버들이 데뷔 15주년을 맞이하는 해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미니 5집 앨범으로 인사를 드리게 돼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영광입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고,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아, 느낌이 좋고 기분이 좋은데 컨디션은 안 좋습니다.
그래요?
아.
<laughs> 아, 모르겠어요.
왜?
몸 컨디션.
비본데요?
아, 그러니까 몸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 아, 뭐랄까, 기운이 좋아요.
기분은 좋고.
기운은 좋다.
기분도 좋고 기운도 좋고.
오, 기광 씨 이랬던 적이 거의 없는데.
네, 맞아요. 잘 없거든요. <laughs> 저는 항상 뭐랄까요, 감정이 거의 일정해요.
네네네네.
예.
거의 일정한데 오늘따라
맞아요.
오늘 약간 업텐션이긴 해요, 기광 씨가.
뭔가 왠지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예.
네, 동운 씨 어때요?
네, 상당히 설레고 또 긴장되고 기자간담회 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좀 긴장되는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데 아무쪼록 좋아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15주년에 내는 또 5번째 하이라이트의 미니 앨범이잖아요. 남다른 또 특별한 앨범이 될 것 같은데 설레이기도 하고 사실 걱정도 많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의 사랑만이 이 걱정을 또 설렘으로 더 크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사랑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이제 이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 조금 천천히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계속 이제 준비하는 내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결국 오늘이 와버렸고 이제 돌이킬 수 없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도 진짜 준비 이번에 열심히 했으니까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이번 앨범에도 프로듀싱에 참여한 우리 기광 씨가 앨범 소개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앨범의 주제는요, 바로 Switch On! 자, 라이트가 하이라이트가 가는 길을 밝혀준 것처럼 저희의 노래가 라이트의 모든 순간을 다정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밝혀줬으면 하는 바람이 담긴 5곡을 꼭꼭 눌러 담아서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미니 5집 앨범의 타이틀곡부터 들어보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큐!
어우, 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네, 너무 좋아요.
정말 중독성이 너무 강해서 정말 귓가에 계속 맴도는 그런 멜로디가 또 여러분들의 귀를 사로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하이라이트가 한 번도 시도해본 적이 없는 음악 스타일이기도 하잖아요. 조금 더 신선하기도 하고 유니크한 모습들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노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가사를 곱씹어 보면은 자신감이 넘칩니다. 사랑에 있어서 자신감이 넘치는 내 남자의 <laughs> 이야기.
휘파람 누가 녹음했어요? 라고.
휘파람.
맞춰보는 시간 한번 한 명씩 휘파람 불어봐 주세요.
아, 예, 예, 예. <laughs>
땡!
탈락! 아닌 것 같고요.
네. 오. 와.
추억의 새소리가 들리는데요?
야, 요거 조금 가능성 있어 보이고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네.
잘 안 되는데.
아, 네.
엄청 귀엽네.
자, 동운 씨도 한번.
아, 예.
자, 동운 씨.
쉽지 않아요.
오.
좋습니다.
되면은 정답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정답은 바로 악기였습니다. <laughs> 정답은 샘플링이었죠.
저희가 한 게 아니에요. 네.
샘플링 되어 있는.
그리고 이 BODY가 또 타이틀곡으로 선정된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사실 저희가 그 타이틀곡이라던가 수록곡을 정하는 그 과정들이 있잖아요. 약간 블라인드 테스트를 통해서 가장 많은 표를 받기도 했었고, 공연에서 우리 팬분들과 관객분들과 좀 신나게 아우를 수 있는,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노래를 타이틀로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그렇죠. 마지막 후렴구를 함께 둘이 들어가서,
아, 저랑 동운이도 같이.
예. 왜냐면 그걸 쌓아야 되니까, 모두가 함께 노래하는 느낌으로 쌓아야 되니까 들어가서 불렀는데, 어머머머, 야, 거기서 느낌이 딱 왔어요.
신났죠, 신났죠.
진짜로 약간 노래방에서 학창 시절에 친구랑 약간 떼창하는 느낌이 나면서, 야, 요거는 확실히 뭐가 타이틀곡이 될지 모르겠지만 된다면은 요런 즐거움을 우리 라이트 분들도 함께 느끼실 수 있는 곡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킬링 파트의 안무를 조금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오!
아, 누가 보여주죠?
기광이 형이 또
우리 맷댄,
기광이가 보여줘야 돼.
준비를, 예.
<laughs> 저인가요?
우리 맷댄.
5, 6, 7, 8.
Shake that, shake your body.
네, 네,
노래가 나오네요.
나오네.
아, 노래가.
노래 나오네요.
아, 그러면 노래에 맞춰서 할게요. 다시 갈게요.
기술을 두고 우리가 그러네.
아, 맞네요. 좋은 기술 두고, 예.
아, 여기까지. 그 저번에 우리 동운 씨랑 기광 씨랑 요리 대결할 때 캡처 타임 할 때 이렇게 스포를 드렸었는데,
네. 네네. 그 통나무.
아, 맞죠, 맞아요.
아, 용. 이렇게 했어요.
아무도 눈치를 못 채신.
야, 거기서부터, 야, 스포가 시작된 거였어요?
그쵸, 스포를 시작했죠.
야, 스포요정, 양요정.
근데 우리 기광 씨가 또 강심장에서 스포를 하셨다는
진짜요?
제가요?
댓글이 올라와 있는데요.
어? 그랬어요?
다음 곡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 기광 씨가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이죠.
네. 네.
Switch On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야, 멋있어요. 노래가 너무 멋있죠? 뭐예요? 춤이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이거 목을 좀 풀어야 돼요. 예, 예. <laughs> 프리스타일 댄스. 불이 켜지는 무대 위 다시 무대에 조명을 비추듯이 또 한 번의 새로운 활동을 이어간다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가사가 굉장히 멋있죠. 뭔가 자존감 높은 남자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고, 우리 멤버들이 부르면서 또 자존감을 높일 수 있었던 곡이지 않나 싶고, 이 곡을 또 우리 멤버들 각각의 목소리로 되게 잘 표현해주고 불러줘서 더욱더 맛이 산, 예, Switch On.
네. 기광 씨가 사랑에 맞지 않는 장르기도 하고.
예. <laughs> 예, 맞습니다.
네.
예, 약간 제 곡 같은 느낌이 났을 것 같은데,
기광이 이렇게 시작하더라고요.
거기 나는 기광이 <laughs> 이렇게.
기광이 <laughs> 나는 기광이 이러더라고요.
<laughs> 예, 예.
세 번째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아, 이게 너무 너무 좋아요. 아, 저는 이거.
거듭되는 어제가 쌓여서 오늘이 되고 또 그 오늘이 모여서 우리의 기억이 되는 그런 우리의 시간들을 노래한 곡이고요. 그렇게 또 시간 또 공간이 모여서 우리의 이야기가 되는 순간을 담았다라는 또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 너무 청량하다고.
네.
그리고 뭐 딱 그 이제 그 우리 라이트 분들의 또 취향이 또 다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노래 나올 때마다 아, 난 이거 좋아. 예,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픽으로 채팅창에 남겨주시는 게 굉장히 또 귀여우시네.
본인들만의 픽이 또 있으니까. 네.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요 노래에 대해서 에피소드를 하나 얘기하자면,
오.
네.
녹음하고 이제 뭐 마스터링까지 된 것들을 봤잖아요.
네네.
멤버들은 쓱 듣고 있는데 운동하고 이제 유산소 할 때였어요.
네.
우연치 않게 이 노래를 딱 틀었는데, 어휴,
아. 운동 능력이 좀 향상이 되던가요?
노래가 한 3분에서 3분 20초 즈음으로 알고 있는데 거의 뭐 20배죠.
오.
60분을 순식간에 뛰었어요.
오.
어휴, 그냥 뭐 러닝메이트예요, 이거.
제목 뒤에 48.6Hz는 무슨 뜻이에요? 라고 또 이제
근데 저희가 이제 추측한 바로 486 사랑해 비밀번호 486의
486 사랑해.
예, 예.
어떤 그 뒤를 잇는 48.6헤르츠.
네. 그러니까 아마 약간 우리 그
사랑해랬지.
사랑해.
사랑해랬지.
사랑헤르츠.
어린 라이트 분들은 또 모르실 수도 있는 그런 건가?
그쵸. 이제 사랑해를 획수로 하면은 486이 나오거든요.
획수로 하는 거.
사랑의 주파수가 너와 나의 주파수, 어떤 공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융합하여서 48.6헤르츠.
48.6 헤르츠.
우리 회사분께 여쭤봤어요. 이 48.6헤르츠 이거 잘못 쓰셨다.
질문을 했어.
이 음악적 용어인 줄 알고 이것까지 적혀 있는데요?
아.
이거 잘못 쓰신 거 아니에요? 라고 했더니 그쵸.
약간 뭐 예를 들어 BPM이나 그런 느낌으로
전 BPM이나 다 뜻이 있고 깊은 뜻이 있었어요.
뜻이 있었어. 부제였어, 부제.
네.
자, 계속해서 다음 곡 들어보시죠.
다음 곡.
내 모든 걸 내게 보여줘. Love, how to love, show me how to love. 내 모든 걸 내게 보여줘.
약간 봄 같은 느낌이죠, 확실히.
예, 3월 같은 느낌이 딱 꽃이 필 것 같은 느낌이 사뭇 느껴지는 곡입니다.
네.
How to Love. 말씀드린 대로 진짜 봄이 생각나고 청량한 봄 하늘이 생각나는, 예, 그런 트랙을 배경 삼아서 새로이 시작된 사랑의 감정으로 인해 처음으로 봄을 맞이하는 것처럼 일상의 변화를 느껴가는 사랑의 과정을 노래에 담아봤습니다. 뭐 가사 또한 저식으로 예쁘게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했고요. 신 How to Love로 불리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구 How to Love도 너무나 좋은 곡이었지만 또 신 How to Love 들으면서 이 봄을 흠뻑 느끼시고 또 행복한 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후렴에 또 떼창 느낌으로 나오는데 그 부분 또 노래방 같은 데 가서 친구들이랑 함께 부르시면 더욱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곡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라이트 분들이 엄청 좋아하시네요.
네, 아 진짜요?
이 노래 진짜 486이라고.
486.
<laughs> 야, 바로바로 사용이 되네.
486 느낌 있는데요. 여러분 486이에요.
마지막 곡을 한번 들어볼까요?
야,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네. Let's go!
이건 바로 그냥 떠나야 돼요.
예.
나의 머릿속엔 온통 너로 가득하다. 아, 예. 저는 요렇게 직설적으로도 가사를 쓰는 걸 좋아하고, 가사가 정말 매력적이어야 우리 라이트 분들이 따라 부르기 쉽겠다 그런 생각에 가사 수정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 곡 들으면서 따라 부르시면 더욱더 신나는 여행길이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곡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콘서트에서 함께 우리 라이트가 가득한 곳에서 함께 이렇게 뛰어놀면서 부른다면 훨씬 더 이 행복감이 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만든 곡인 것 같아요. 네.
날카로운 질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날카로울까요?
우리 프로듀싱을 맡은 기광 씨가 가장 힘들게 작업했던 노래가 있다면 어떤 곡일까요?
날카롭네요.
네.
베일 뻔했어요.
이번에 세 곡 중에 In My Head라든지 How to Love 요런 곡들은 충분히 우리 하이라이트가 해봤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곡들이고 워낙 잘 소화하는 친구들이었는데 Switch On 같은 곡은 되게 또 오랜만에 또 시도하는 새로운 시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럼에도
쉽게 나왔다.
맞아요.
불구하고 진짜 본인들의 목소리를 잘 사용할 줄 아는 친구들이어서 너무 멋있게 잘해줬어요. 그러니까 심지어 노래가 하이노트를 쓰는 곡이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들었을 때 좀 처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본인의 목소리의 매력을 잘 살려가지고 정말 처지는 거 하나 없이 끝까지 잘 연주해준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각자 최애곡을 한번, 저의 최애곡 Switch On으로.
두준 씨부터 할까요? 네. 오, 의외네요.
약간 제가 그 아이돌 가수라는 직업을 처음 알았을 때, 초등학교 때 TV에 나오는 선배님들을 봤을 때 그때 막 향수가 떠올랐던 느낌이 있어요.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거 있죠. 이건 그런 스타일로 가야 된다고. 예, 그런 예, H.O.T 선배님들이나 뭐
H.O.T 선배님들이나
<laughs>
약간 그 1세대 아이돌 힙합 느낌 있잖아요.
그 시대에 가요계를 휩쓸으셨던.
네.
저는 개인적으로 In My Head.
네. In My Head.
오.
야, In My Head를 처음 들었을 때 제가 상계고 또 락커지 않습니까?
<laughs>
네. 또 그 시절도 생각이 나고, 네. 그 당시에 한참 제가 서태지 선배님의 음악 이런 거를 많이 듣다 보니까 뭔가 향수를 자극하기도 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싶다라는 욕심도 생기기도 했고, 또 이제 완성이 되었을 때, 정말 명곡이다.
저는 저를 한 시간 뜀박질하게 했던 그 곡.
그 곡.
저는 Feel Your Love.
Feel Your Love.
그거 아시죠? 진짜 한번 꽂히면은 저는 한 곡을 진짜 많이 듣는 편인데, 지금도 들으면 너무 기분이 좋고 신나고.
제 이제 개인적으로는 Feel Your Love랑 In My Head를 좀 좋아하고요.
오호. 네.
또 타이틀곡 BODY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없죠, 없죠.
또 너무 좋은 노래기도 하고 It's Live 때 저희 너무 재밌게
네.
신나게 했죠.
막 불렀었잖아요. 그 기억이 참 많이 납니다.
트레일러와 뮤직비디오 얘기를 좀 한번 나눠 볼게요. 뭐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또 섹시하다라는 의견을 굉장히 많이 주셨고 약간 런웨이를 걷는 그런 느낌으로 뭔가 트레일러를 제작을 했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어떠셨어요?
동운 씨가 그 트레일러 보시면은 조각이 나오고
어우, 너무 멋있었어요. 조각상, 조각상.
맞아, 맞아.
동운 씨가 나오고 다시 조각이 나오고 막 이러는데
다비드상인 줄 알았어요.
구분이 안 되던데.
구분이 안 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진짜 다비드상인 줄 알았어요.
네, 그 또 이제 감독님이 H 모양으로 하이라이트 H 모양으로 또 그 무대를 만드신 거거든요.
네. 무대를, 런웨이를.
그 부분도 좀 재밌는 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뮤직비디오를 지금 보여드리나요? 아니죠? 네. 아, 이게 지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뭐 큰맘 먹고 지금 미리 보여드리고
안
안 돼, 안 돼.
싶은데 안 되겠죠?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저는 보여드리고 싶은데
예.
관련된 이야기만.
지금 앞에 지금 막 안 된다고 막 지금 노래가 아무래도 이제 body다 보니까 저희의 body에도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뭐 그런 제보가 있어요.
네.
네.
좀 관리를 좀 많이 했죠, 멤버들이.
다들 뭐 진짜 네.
특히나 우리 기광 씨가 바나나만 먹고 또 포케만 먹어가면서 만든 또 <laughs> body인데,
예, 이번에 좀, 이번 활동은, <laughs> 닭가슴살 살짝 끊고 포케 쪽으로.
포케 쪽으로 가더라고요.
예, 왜냐면 또 너무 육류 <laughs> 단백질보다는 또 이제 생선 쪽도 먹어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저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도 너무 식단 관리를 잘해서, 이번 Switch On 앨범 미모, 하이라이트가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관리를 잘해서 너무 예뻐요.
비디오를 아직 라이트 분들은 못 보셨으니까 간략하게 한번 좀 설명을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뭐 전체적인 분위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흐름, 장소의 흐름이라든지, 장소의
장소의 흐름, 수영장, 호텔, 그리고 호텔 로비,
<laughs>
바버?
바버샵,
바버샵, 그리고 계단, 뭐 등등 다 나오죠.
야외.
네.
야외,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트럼펫까지. 우리 두준 씨의 멋진 연주 실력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요 정도.
멋진을 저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멋진을 빼는 걸로.
유쾌한으로 바꿔주세요.
유쾌한 우리 두준 씨의 실력.
네, 뭐 찰나니까. 네. 네, 아무튼 앨범
좋습니다. 앨범 언박싱!
언박싱!
언박싱.
자, 저희가 앨범을 좀
큰 리액션을 받은 요거 digipack이라고 하나요?
digipack. 네.
아, 저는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 색감이 뭐랄까 이 body, 타이틀곡 Body와도 정말 잘 어울리고 많은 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네. 카가 엄청 많이 들어요.
와, 와, 와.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야, 카드놀이 해도 되겠어요.
스틸 나이트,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셨던 사진이기도 합니다. 이 말이 진짜냐? 여기에 말이 있거든요.
아,
말이 첫 번째로 나오네요.
네, 말이 나오는, 정말 말이 안 나오는 말이 나오는 앨범입니다.
네. CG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다가 그 하이라이트 메들리 때 이제 그 insert 영상으로 말이 움직이는 걸 보시고 진짜 말이었네라고.
생각하시는, 맞습니다. 말이 많은
네, 말이 많은 친구.
앨범이고 <laughs> 말이 진짜야? 라고 이제서야 소식을 접하신 분이
<laughs>
네,
계십니다. 말이 진짜입니다.
진짜였습니다. 약간 좀, 네, 그래도 저희가 최대한 빨리 찍어서 이제 보내줘가지고 그래도 기분 좋은 상태로 퇴근했어요.
말 두 마리와 함께. 그쵸?
말들이 다행히.
네.
레알 말이었다.
네.
레알 말이었어요.
진짜로 CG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았군요. 아, 몰랐어요.
두준 씨네요.
어허. 안경 두준.
이거 요섭 씨,
나다.
오.
이걸 뭐라고 불렀었죠? 네, 그 두준 표지면은 안에 두준 이렇게 메인 그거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메인 땡.
아, Main Thanks to.
두준님 마이크가 어디?
네, 여기 있습니다.
마이크를 안 대고 말씀을 하셨구나 지금까지.
아, 그래요? 전달해 주실 줄 알았어요. 요거 하느라고 저랬고.
헤드.
온 마이크가 당신입니다.
네.
실시간 댓글로 어떤 버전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라고.
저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마음에 들죠?
그러니까요.
저도 이 디지팩이 굉장히 이번 타이틀과 좀 많이 어울리는 그런 앨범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네.
콤팩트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넷이서 다 안경을 쓴 사진이 채택된 것도 약간 유니크하고,
없죠, 없죠. 네.
이례적이죠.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간 약 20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마지막 또 인사를 드리기 전에 우리 라이트 분들을 위한 캡처 타임 한번. 오늘은 좀 그래도 중요한 날이니까 저희가 맨날 하던 식으로 찍지 말고 좀 이쁘게 찍어서 여러분들이 소장하실 수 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저희 그동안 어떻게 했는데요?
저희 뭐 롤러코스터 타고 뭐 방어 들고 이랬으니까.
안 예뻤나요?
아, 그럴까요?
좋죠, 좋죠.
오늘은 그 어떤 그 합성이 필요 없이도 이쁜 사진 나올 수 있게끔.
하나, 둘, 셋, 빵끝.
찬란한 빛나, oh yeah.
하나, 둘, 셋. 옹기종기 하이라이트. 하나, 둘, 셋.
진짜 너무 오랜만에 1년 4개월 정도 됐는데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앨범을 선물해 드릴 수 있어서 진짜 너무나 또 영광이고 감개무량하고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예, 진심으로 너무 행복하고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길지 않은 또 활동 기간이지만 또 여러분들께 강렬한 추억 선사해 드릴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행복하게 다 같이 즐기면서 활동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지금 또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네, BODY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1년 4개월 만에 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앨범을 또 선물해드리고 또 함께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감개무량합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이 또 저희의 활동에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즐겁고 재밌게 만든 앨범, 노래, 춤입니다. 다가오는 봄 여러분들 따뜻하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Switch On, 저희의 앨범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 따뜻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Switch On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봄을 저희 하이라이트와 함께 마음껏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뭐 저희가 오래오래 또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열심히 활동 멋지게 끝까지 안 다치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열심히 또 멋있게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고 또 타이틀곡 BODY 굉장히 또 신나는 노래니까 함께 부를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언제 보여드릴지는 아직 미정이지만 커플링곡도 정말 화끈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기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앨범이 여러분들을 정말 환하게 비춰주는, 스위치를 켜서 여러분들을 환하게 비춰주는 그런 앨범이 되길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이번 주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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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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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